김건희 여사와 집사게이트 사건의 핵심, 특검의 소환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민중기 특검팀은 김건희 여사의 집사로 알려진 김씨의 핵심 측근 윤씨를 처음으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윤씨는 김씨의 지인이자 이노베스트코리아 차명주주 의혹 인물이며 이번 수사를 통해 새롭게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노베스트 지분과 자금 흐름을 통해 김씨와 주요 대기업 투자금 연결 고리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아이엠에스 모빌리티와 오아시스 등 각종 기업들의 투자와 김씨 퇴사 이후에도 연결된 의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씨가 아이엠에스의 자금을 직접 빌려준 사실까지 드러나며 김씨의 실질적 영향력 행사가 재차 논의되고 있습니다. 특검은 김씨의 집사와 측근, 대기업 자금 사이의 복잡한 관계에 집중해 추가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드러나는 연관 고리와 의혹들로 사건의 파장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검의 수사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